안녕하세요, 하트케이입니다. 지금 어, 제가 요거 와이어 설치를 간단히 해봤는데 의외로 요 이제 캔버스 뒷면에 와이어 설치하는 거를 제대로 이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요거, 요거 설치하는 방법 제가 정말, 어, 정말 중요한 거 좀 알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뭐 저기 그림도 우리 구독자님들 금손분들 많으셔서 그림 직접 그리시고 집에 액자를 이제 딱 해서 이제 걸으시는 경우도 많고, 전시회나 공모전 뭐 이런 거 이제 하실 때 최종적으로는 저기 이 와이어를 이제 다루셔서 저기 어, 전시를 하시거나 집에 예쁘게 이제 디스플레이 하실 때 요거를 어, 와이어를 설치하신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하시면, 디피를 하시면 되거든요. 요거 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이제 액자집에 보통은 저기 캔버스 작품 하시고 액자집에 맡기시면 액자집에서 이걸 그냥 해주거든요, 사실은. 음, 근데 이제 혼자 어, 직접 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알아두셔야 되고, 우리가 전시장, 어, 전시장에, 어, 이제 관람을 하러 갔을 땐 사실 이 뒷면을 볼 수가 없잖아요. 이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벽면에, 벽면에 이렇게 걸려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작품을 실제로 이제 딱 뒤를 보면, 뒤를 보면 모든 제대로 된 작품이라면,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이어를, 와이어가 설치가, 음, 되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그림을 그린 다음에 집에 디스플레이 하시거나 액자를, 어, 그림이나 캔버스 이런 걸 걸 때, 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전시회 그 작품 내실거나 하실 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와이어로 다실 수가 있고, 어, 간단하게 가벼운 그 작은 그 그림 같은 경우는 액자 고리 검색어를, 자, 검색어입니다. 액자 고리 검색하시면 뭐 다이소 액자 고리, 고리 이렇게도 나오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시면 요, 요, 요거 보이시죠? 이 액자 고리. 예, 이거 쉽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요런 걸로, 어, 가운데 캔버스 요렇게 이제 작은, 작은 작업 같은, 작은 작업 같은 경우는 이거 아직 완성을 못했어요. <laughs> 지금 진짜로. 아유, 이제 작업이 너무 많이 밀려 있습니다. 요렇게 작은 작업 같은 경우는 뒷면에다가 요 요 액자 고리를 달고 여기다가 나사를 박아서, 어, 그렇게 하셔도 상관은, 상관은 없는데, 없는데 액자 고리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자, 작업을 한번 이거 자, 작업을 이게 이제 중요해요. 정확하게 지금 알고 계신 분들이 없어요. 예를 들어, 자, 이런 작업 한번 볼게요. 이런 작업을 이제, 어, 액자 고리를 하려고 한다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뒤에다 정가운데다 박았어요. 박았는데 가끔 가다가, 음, 임파스토 기법이라든지 물감량이 어떤 부분이 예를 들어 오른쪽, 지금 우리가 봤을 때 그러니까 화면상으로는 오른쪽에 이제 이 약간 제가 물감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은연중에 그냥 뒤에다가 가운데다가 액자 고리를 했을 경우, 가운데다 액자 고리를 했을 경우는 딱 전시장에 또는 집에다가 이제 딱 걸려고 딱 뒀는데 얘가, 얘가 미묘하게, 미묘하게 이렇게 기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아주 조금, 아주 조금 기울어 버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캔버스상 화면에서 이쪽에 오른쪽에 이제 물감량이 많은, 많은 거예요. 많거나 뭐 저기 나이프 페인팅 같은 거로 뭐 무겁게 한다든지 그러면은 이렇게 기울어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진짜로. 예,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액자 고리는 어, 요렇게, 요렇게 좀 사실적으로 그 화면이 깔끔하게 도포된 거는 상관없으셔요. 화면이 깔끔하게 도포된 얇게 그린 그림은 액자 고리를 하셔도 상관은 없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하지만 음, 임파스토 기법이라든지 물감 양을 많이 쓴다든지, 어, 단순하게 이제 화면이 고루하게 도포되지 않는, 어, 거는 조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조금, 음, 기웁니다. 아주 미묘하게 아주 이, 일 도, 이 도가 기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액자 고리를 가운데다가, 음, 저기 박으셔도 그런 돌발 상황이 생기니까는 요거는 좀 비추. 하지만 좀 깔끔한, 깔끔한 그림으로 물감량을 적게 하신, 하신 작업은 상관이 없다 하셔도 되고, 십 호 이하의 작업은 괜찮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뭐 다이소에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는 집에서 작은 작업, 소품 이런 거는 요거로 액자 고리로 하셔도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자, 와이어 이제 전문적으로, 음, 대부분의 작가들, 전문 작가나 뭐 전시장에서는 사실은 이, 이게 되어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자, 검색어를 먼저 또 알려드릴게요. 검색어는 자, 어, 캔버스 와이어 검색하시면 됩니다. 캔버스 와이어 검색하시면 제가 금방 금방 검색해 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음, 그래서 뭐 캔버스 액자 와이어 고리, 이거를 이제 어, 뭐야, 이거는 일 미터를 파네요. 일 미터를 사서 이제 끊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어, 캔버스 호수에 따라서 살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그래요. 그래서 캔버스 와이어 검색하시면, 자, 요거는 이제 캔버스 일자 와이어 고리 이렇게 검색했더니 이렇게 여러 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호수마다 이렇게 이제 살 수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요거는 양쪽에 걸어서 하는 건데 이거 불편해요. 이거는 비추입니다. 이게, 이게 좋습니다. 일자선, 일자 와이어 고리 이게 좋고요. 그래서 호수에 맞춰서 또 살 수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주문하셔서 몇 개 주문해 두시고요. 자, 안 좋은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자, 안 좋은 거는 요거를 설치를 한 다음에 이 와이어 선이 캔버스 나무틀 밖으로 가시면 안 돼요. 이거 지금 밖으로 갔잖아요. 이거는 지금 안 좋은 예. 왜냐면 안 해야 될 것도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바깥으로 가시면 안 좋습니다. 왜냐면 이쪽에 이제 그 전시장 벽면 또는 집에, 집에서도 우리가 이제 어떤 이제 못을, 나사못을 박은 다음에 거기다 거는데 이 부분에 나사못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 측면에서 봤을 때 쉽게 해서, 자, 측면에서 봤을 때 얘가, 얘가 딱 붙지를 않고 나사못이 이쪽 부분에 걸리기 때문에 어, 와이어선이 이쪽에 위쪽 부분에 걸쳐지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게 딱 벽면에 밀착되지를 않고 약간 뜹니다. 이렇게 떠요. 어, 떠서 좀 그 뜨는 경우가 있으니까는 어, 정말 이것까지 아시는 분들은 잘 없어요. 이 와이어 선이 이거 잘못된 일입니다. 음. 이 나무 틀에, 어, 저기 닿지 않게 가시는 게 좋아요. 이 공간 안에서 나무 틀, 이게 와꾸, 와꾸라는 거는 이제 사실 일본 단어예요. 캔버스를 부르는 일본 말인데요. 그래서 이 나무 틀, 나무 틀 안쪽으로, 예, 이 나무 틀에 닿지 않도록, 예, 이렇게 가시면은 잘 하시는 거고요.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바로 보여드릴 겁니다. 너무 단순해요. 단순하고 뭐 이런 와이어 같은 거 사기 싫다 하실 때는 어, 뭐 요런 식으로 설치하셔도 돼요. 이거 보시면은 이 분은 여기다가 이제 나사, 나사못을 좌측, 우측에다가 먼저 돌려서 박습니다. 돌려서 박고 굵은, 굵은 힘이 있는 철사, 철사로 그냥 한번 돌렸어요. 돌려가지고 수평으로 해서, 음, 돌렸는데 좀 아쉽긴 해요. 이쪽으로 돌렸으면 어, 아래로 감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반대로 감고 했지만 뭐 튼튼한가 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좀 그리고 너무 중앙에서 좀 했어요. 약간 위로 하시면 안정적으로 되는데 하여튼 이런 방법도 임시방편으로 그냥 쓰실 수는 있다. 음, 이런 것도 있긴 있습니다. 뭐 정말 급할 때는, 예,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트가 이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제 하는지 정말 간단하기 때문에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네, 준비물은 와이어와 십자 드라이버, 송곳이 필요하고요. 좌우 정확한 그 길이로 저는 팔 센티미터로 이렇게 지금 자로 잰 다음에 송곳으로 표시를 살짝 해주었고요. 그 다음에 와이어, 어, 구멍으로 나사를 살짝 나사못을 넣은 다음에 반만 돌려주십니다. 반만 살짝 돌려주시고, 자, 오른쪽으로 다시 와서 나사, 십자 나사 넣고, 어, 송곳으로 표시해둔 부분에, 송곳으로 표시하면 이제 훨씬 잘 들어가고 안정적으로 좌우가 대칭이 잘 맞겠죠. 그 다음 나사로 십자 드라이브로 살짝 돌려서 반만 돌려서 뭐 우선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살짝 이제 그림을 들어보시면서 가운데 중심이 맞는지. 그러니까 요런 이제 포물선을 그리되 너무 이게 이제 시옷자처럼 꺾어지는 건 좋진 않고요. 요 정도 그럼 적당하게 어, 나무 틀 왁구에 이제 닿지 않는다 하면 잘 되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여주시면 되고요. 어, 도움이 되신다면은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쉬워요. 뭐 이 분, 삼 분이면 다 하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작품이 완성되신 다음에 하지 마시고 캔버스를 사시고 바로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완성한 다음에 이거를 했다가는 약간 기스가 날 수도 있고 좀 좋진 않아요. 네, 그것도 주, 중요한 꿀팁입니다. 네, 그래서 캔버스 사자마자 미리 해두시면은 어, 정말 좋습니다. 요로, 요 각도로 요거 한번, 어, 하셔서 예쁘게 걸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